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악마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악마를 대적하십시오. 화요일 끝기도 때마다 듣는 베드로 사도의 말씀입니다. 악마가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오늘은 솔로몬의 타락을 보며 정신을 차리도록 합시다. 듣는 마음을 주시어 당신 백성을 통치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했던 솔로몬에게 하느님께서는 너에게 지혜롭고 분별하는 마음을 준다. 너 같은 사람은 내 앞에도 없었고 뒤에도 다시 나오지 않을 것이다 하시며 은총을 베푸셨지만 그가 변했습니다. 옛날에는 이웃 나라와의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아내를 맡게 되고 그 여인들의 마음에 들려고 아스타롯과 말콤과 크모스, 몰록 등의 우상에게 산당을 지어 바치고 향과 제물을 바칩니다. 하느님께서 노하십니다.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듯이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나 자녀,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하셨는데 하느님보다 인간의 비위를 맞추려다 실패하고 맙니다. 지혜라는 은총을 받았지만 하느님을 놓쳤습니다. 하느님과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주님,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처럼 예언의 은사, 구마의 은사, 기적의 은사를 받았다는 이유로 실제 하느님의 뜻은 놓치고 자기가 생각하는 하느님 뜻을 위해서 은사를 사용하며 자기 구원에 대해서는 조금도 염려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내게서 물러가라. 불법을 일삼는 자들아 하고 선언할 것이다 하신 말씀에 적용이 됩니다. 예언고와 구마, 기적의 은사가 불법은 아닐 것입니다. 하느님보다 사람들에게 더 마음 쓰면서 하느님보다는 하느님께 받은 은사에만 마음을 뺏긴다면 문제가 됩니다. 필리스티아인들과의 전쟁에 계약궤를 끌고 나갔다가 대패를 당하고 계약궤마저 뺏긴 것은 하느님의 뜻보다는 자기 뜻대로 전쟁을 이기게 해달라며 주님의 궤를 전쟁터로 모신 것이었고, 결과는 3만 명이나 전사하는 완패였습니다. 우리도 하느님께서 주신 것을 하느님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솔로몬처럼 자기 것인 양 여기게 되고 자기 생각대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들에 의지하게 되고 하느님과 동시에 세상을 섬기는 타협적인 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시로페니키아 여인은 이방인이었지만 유다인들이 가지지 못한 믿음과 겸손으로 예수님을 감동시킵니다. 관습과 전통이라는 명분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유다인들은 자신들은 하느님 백성이라며 이방인들을 죄인 취급했지만 하느님께 기쁨을 드린 사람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솔직하고 순수한 신앙입니다. 자녀들이 엄마, 아빠 하고 부르는 소리가 너무 사랑스럽고 듣기 좋아서 못 들은 채 하며 다시 불러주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이 가끔은 예수님께서 우리 기도를 못 들은 척 하시는 이유입니다. 다시 자녀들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시로페니키아 여인이 이 기쁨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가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하느님도 섬기고 우상을 믿는 아내들 비위도 맞추려던 솔로몬은 실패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 기도가 더 듣고 싶으셔서 못 들은 채 하실 때도 있음을 알고 꾸준히 기도한다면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기도의 은총을 청하도록 합시다.